문선 씨는 할아버지가 져줬다 그랬나?
저는 아니요. 저는 누군지 모르는 스님이 지어주셨다고
<laughs>
누군지 모르는?
했는데
그때부터 동국대가 <laughs> 확실히.
<laughs> 언니 혹시 불교예요?
<laughs> 불교의 기운이 있었어.
<laughs>
아, 저는 불교 아닙니다.
그러네.
야, 근데 그 스님이 영어로 져줬어. 문선 이렇게 해가지고.
아, 근데 진짜 되게 웃긴 게 진짜 어떻게 이렇게 졌나 싶은 게요.
네.
제가 글월문에 착할 선자거든요.
야, 공부도 안 했고 착하지도 않잖아.
아, 그러니까 이게 실제는 안 그런데 글로만 착한 사람인 거야.
<laughs>
아, 근데 이게 어떠냐면은
<laughs>
아, 뭐야, 얘.
<laughs> 왜?
아, 나 옆에서 무슨 돼지 소리가 자꾸 나가지고.
야, 글월문에 착할 선이 웃겨?
아니, 형 얘기가 착하지도 않고 공부도 안 했다고.
아, 근데 이 한자가요.
네.
문자는 옥편 펼치면 제일 첫 번째 글자가 글월 문자고 착할 선도 제일 첫 번째 글자가 착할 선이에요.
응. 아.
그 스님이 그냥 펴가지고 약간 이렇게 했나?
아.
그러니까 너무 성의 없이 짓지 않았나. 전 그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되더라고.
그 왜 이렇게.
그대로 대충 살고 있잖아. 그래서 <laughs> 그 뜻을 이어받아서.
무슨 소리입니까?
아, 저는 그러면 이제 6개월만 지나면 그 이제 40대 중반으로 넘어가네요.
네. 어떡해요?
네.
어떻게 그렇게 되죠?
그래요.
넷, 다섯, 여섯이 중반 아니에요?
셋부터 중반이라고 친대요.
그 저 인정할 수 없어요. <laughs> 그건 너무 박해요.
<laughs>
왜냐면 1, 2, 3, 4, 5, 6, 7, 8, 9 이렇게 가야지.
3까지는 초반으로 넣어줍시다.
0이 있어서.
받침이 없으면 초반, 받침이 시옷이면 중반, 받침이 비읍이면 후반.
아하.
아, 그럼 셋이 들어가네. 난 이미 중반이었던 거야?
그래.
<laughs>
아, 그것도 전 인정할 수 없습니다.
누나도 부정합니다.
아.
저는 80입니다. <laughs>
빠른 충이다, 빠른 충.
이런 게 젖 같은 거 얘기하고. 나랑 친구 먹을 때는 빠른 80 뭐.
저는 홍장원 씨와 다른 나이입니다. <laughs>
아, 그럼 너 이제부터 오빠라고 해.
그래, 오빠. <laughs> 그게 뭐 어렵니? <laughs>
아, 오빠 소리 들었는데도 기분 좋지 않아.
우리가 딱 MZ 세대잖아요. 1980년대 초부터 2000년대 초까지 출생한.
장원이 형 아니고요.
네.
아, 죄송합니다. 전 아니고요.
<laughs> 아, 7, 9년생이죠, 참.
네.
아, MZ 세대가 아니시네.
사실 손문선도 빼야 됩니다.
탈락.
전
저희 걸쳐
80년대생.
80이에요.
있거든요.
전 80입니다.
아, 진짜 재수 없어. 저 빠른 충.
그래서 그때 바로 오빠라고 불렀잖아요.
<laughs> 네네.
예.
앞에 팔자예요.
눈 주변 자글자글 해가지고 이제 얘기하는데 참 안쓰럽습니다. 예.
너 7자잖아.
아.
장원이 형 이제 유신 세대.
네.
웨이크보드를 탈 때인데 베이직이라는 기술을 배울 때였어요.
네. 네.
웨이크를 끝까지 보고 top을 제대로 밟고 뛰어야 돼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의 이제 쭉 나갔다가 그 어프로치라고 이제 빨려 들어갈 때 쭉 빨려 들어갈 때 보다가 끝에 못 보는 거예요 자꾸.
음.
눈을 질끈 감고 자꾸 뛰는 거예요. 그러다가 그렇게 계속 뛰는데 어느 순간 딱 들어가는데 갑자기 슬로우 모션이 걸리는 거예요.
음.
되게 천천히 가는 거야.
딱 보인다.
오.
그러더니 웨이크가 정확하게 보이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top까지 들어가는데 다 보이는 거야.
어.
오.
그래서 내가 슬로우로 천천히 들어가서 top을 정확히 밟고 지금이다 하고 탁 뛰었는데 그 전까지 뛰었던 거랑 완전 차원이 다르게 퐁 올라가는데 공중에서 딱 시간이 멈추는 거야.
제대로.
어.
그래서 너무 깜짝
아.
그때 뒤졌어야 되는데.
놀랐던 기억이.
앞에서 배 끌던 사람이 마지막에 손문선 씨 웃고 있었다고.
응.
<laughs> 도는 와중에 웃고 있었다고 이제.
기분 좋게 가셨다고.
예.
<laughs>
이 중에 돈 빌려줄 것 같은 사람 누구 있나요? 형한테?
의외로 손문선이 빌려줄 것 같아요.
오.
아, 내가요?
의외로.
<laughs> 아주 아주 네, 아주
리액션 진짜 좆같다.
아, 내가요?
네, 헛다리를 제대로 짚으시는구만.
<laughs>
아주.
<laughs> 나도 한번 그냥 견제로 던져봤어요.
<laughs>
손문선 쟤는 누구한테 돈 안 빌려줄 것 같아.
아, 저는 빌리지도 빌려주지도 않습니다.
그냥 저렇게 살면 뭐해.
네.
본인이 저렇게 철저해도 본인 몫까지 남편이 빚을 졌거든요.
자, 결국은 가장 쉬운 길을 택했습니다.
그렇게 빌려대. <laughs>
본인 몫까지. 결국은 총량의 법칙인 거야. 내가 안 빌려주고 안 빌릴 만큼 난
그러니까 그런가 봐. 결국엔 누군가가 빌려. <laughs>
그렇게 철저하게 살아왔는데 <laughs> 안 되더라고 내 맘대로.
연애 책임이 있는데 남편이 대신 그만큼 다 빌렸잖아.
야, 그게 총량의 법칙이구나.
그러니까.
창석 씨는 여자친구가 뭐 오빠 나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이런 거 물어보는 거 별로예요?
물어보면은 응답을 하죠.
근데 막 너무 짜증날 때는 그런 말도 해주기 싫을 때도 있어요?
그럼 엄꼴도 보기 싫으면 그만하기 싫지.
그럼 어떻게 해?
어?
나 사랑해? 나 사랑해?
뭐야? 지금 아 이게 상황극인 거야 지금?
상황극이야.
아 미안해, 나 진짜로 나한테 물어보는 줄 알았어.
아, 뭐야?
<laughs>
지금 순간 지금 심쿵한 것 같은데.
아, 서로
<laughs> 존나 빡치게.
나 순간 어째 왜 저러지? 방송 중에?
아, 먼저 갔어, 먼저 갔어.
불편하게? 앞으로 방송하기 불편하게 왜 그래?
그냥 친구처럼 지내자 해. 콜 해, 콜. 콜. 당근. 오케이.
콜당호.
쿨당호.
나 그냥 친구로처럼 지내고 싶네.
그만해.
아이돌들이 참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듣고 실제로도 예쁘잖아. 근데 이제 때로 몰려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이는 후광 효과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.
맞아요.
1대1로 해가지고 배우랑 붙으면 또 다르다 느낌이.
맞아요. 배우의 그 아우라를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아.
배우는 좀 그리고 배우들은 선이
이게 남자든 여자든.
네.
다른 것 같아 조금.
맞아.
아.
보면은 선이 훨씬 아이돌이나 그냥 다른 연예인들하고 봤을 때 정교하달까? <laughs> 그런 느낌이
네.
어.
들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제가 나한테 맨날 허술하게 생겼다 그러잖아.
<laughs> 정교함이 떨어짐.
<laughs> 나는 뭔가 이렇게 나사도 잘 안 조여져 있는 얼굴이었고, 거기는 되게 이렇게 반듯하게 첨단 기술로 만든.
이제 빈대가 많잖아. <laughs>
아, 여유 공간이.
<laughs> 좋겠다 꽉 차가지고.
<laughs>
너도 빈대 잘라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?
결국 진흙탕 싸움.
원래 많지 않았어.
어?
<laughs> 원래 많지 않았어.
그래도 그나마 빈대 잘라낸 거 아니야?
아, 진짜?
결국 또 진흙탕 싸움으로 갑니다.
오늘 형 요거 요 외투 입고 되게 공격적이야.
약간 황해 느낌도 나네요, 갑자기.
약간 연배
면가 느낌도 살짝 나네요, 갑자기.
주고 싶니? <laughs>
제가 행복감을 느낄 때는 즐기는 거는 뭐 해줄 때예요.
약간 즐기는 거, 즐기는 마인드. 똑같네요.
오.
그러니까 저 선물 사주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오.
근데 선물 사줘서 저 사람이 좋겠지가 아니야. 내가 선물을 사줄 수 있으면 좋아요.
그냥 내가. 아.
얼마 전에 저희 그 식장 여자 멤버들끼리 저녁 먹었는데 돔페리뇽을 선물해
네. 네.
그거 얼마예요?
주더라고요. 아.
한 30만 원 넘지 않아요?
아니 더 비싼 거 찾아보니까 더 비싼 거더라고요.
진짜?
네.
그걸 굳이 왜 다른 사장님 계신 업장에서 얘기하는 거예요?
나 너무 불편하다.
또 배트맨과 조커네.
이거 봐, 이거 봐.
배트맨과
또 자기 하고 싶은 말 하잖아. 여기 또 다른 사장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전혀 일도 신경 쓰지 않는 거야.
아, 보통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얘기를 하면 저 사장님이 기분 나쁘지 않을까 하면서 말을 삼키거든.
이거는 보통 식장 탈출의 다음 오프닝으로 하는 거거든. <laughs> 네, 다른 업소 와서 얘기하는 거야.
남들이 먹고 남긴 돔페리뇽 병으로 대가리 깰 수 있지. 그 정도는 내가 해줄 수 있지. 시원하게.
그러니까 이거 문선영 누나도 장원이 형한테 너도 살아라고 얘기하지 않아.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고 장원이 형 혼자 이제 해서 욕하고 푸는 거야.
전혀. <laughs>
진짜 두 사람 계속 같이 있어야 돼.
그냥 얘는 돔페리뇽이잖아. 넌 그냥 내 돈 빼먹는 거야. 솔직히 생각해보면 내가 신세경 신세경 이렇게 하는 이유도 나랑 눈 마주치고 너한테 관심이 있어라는 눈빛을 보여준 여자 연예인이 신세경이 유일하기 때문일 수도 있어.
뭐라고요?
너한테 관심이 있어.
유일하거든.
관심을 줬다고요?
눈빛 아니었어.
네가 있었어 거기?
아니,
어.
아니야.
둘 다 동시에.
아니,
나는 그래서 너한테 관심이 있어. 근데 둘 다 진짜 바로
저는
이성적 관심이 아니라
너한테 관심 있는 표정 아니었어.
아 씨발년들아.
<laughs>
눈을 마주쳐 줬다고?
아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이거를? 이 썩은 동태 눈깔들한테 그 느낌을 어떻게 전달하지?
아.
아.
그러니까 대화할 때 눈을 바라봐 주는 사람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 있잖아.
허경영, 내 눈을 바라봐.
아이 개새끼들이 진짜 어떻게 다 죽이지 씨발.
<laughs>
야, 이제 다 서봐 여기. 이제 다 서봐. 나의 아름다운 추억을 이 개새끼들이.
하늘궁에서. <laughs>
내가 너 조인성 조인성 할 때도 내가 조롱하지 않고 참아줬잖아. 뭐 대도 않는 소리 조인성 조인성 존나게 할 때도 내가
아, 그러네.
야, 내가 조인성이 나 좋아하는 눈빛으로 쳐다봤다 그랬냐?
다 참아줬어. 그런 마음도 품지 말라고 어디 조인성한테. 조인성이 미쳤다고 갔다 온 사람 만나냐?
야, 누가 만난대?
이랬는데 진짜 만나면 너무 극적이겠다.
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뭐 그런 거 상상을 하려고 그래.